네, 반갑습니다. 글로리티비의 글로리 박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중고차 현대 아반떼 하이브리드 씨엔세븐 인스퍼레이션 등급 되겠습니다. 자, 가격은 이천오백, 주행거리 이만 오천, 미션 오토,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식, 색상은 회색, 연료 휘발유 하이브리드. 자, 외관 둘러보실게요. 운전석 전방, 조수석 전방, 자, 운전석 후방, 조수석 후방, 엔진 룸, 자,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내비게이션, 계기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자, 일 열 쪽, 자, 핸들 버튼, 다양한 옵션, 센터 fascia 라인, 다양한 옵션, 메모리 시트, 뭐 버튼 시동, 다양한 옵션 들어가 있네요. 자, 블랙박스, 투 채널, 휠. 자, 다음으로 성능 점검 기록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이 깨끗합니다. 자, 사고, 무사고 되겠습니다. 나머지 올량호 깨끗하죠. 자, 지금까지 보셨, 보셨던 모델 현대 아반떼 하이브리드 되겠고요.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알찬 중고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리티비의 글로리 박이었습니다.